네, 안녕하세요. 다이아투자그룹 박중서입니다. 종목진단 요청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 4종목을 질문해 주셨는데요. 한 종목은 빠르게 지금 당장 팔아버려야 되는 종목이고, 나머지 3종목은 비효율적인 종목이네요. 그래서 어쨌든 결론은 4종목 모두 매도해서 새롭게 시작하는 겁니다. 4종목 모두 매도예요. 매도하고 새롭게 시작하는 게 일단 결론이에요. 자, 사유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당장 팔아야 되는 종목, 지금 당장이다 이번 주 내에 팔아야 되는 종목이에요. 이렌텍. 자, 이렌텍 좋은 종목이었어요. 굉장히 좋은 종목이었는데 그건 어디까지나 좋은 타점에서 잡아 들어갔을 때만이 좋은 종목이 됩니다. 충분히 수익 실현 구간이 나올 수 있을 때, 오버페이스 갈 때 잡으신 지금 회원님처럼 이 오버페이스 구간 지금 얼마야 단가가? 4,800원이잖아요. 여기잖아요, 여기. 응? 여기서 산 사람, 여기서 산 사람, 여기서 산 사람 모두 최고점에서 아직 안 팔았던 사람 수익 실현하는 날 거기다 대고 돈을 보태준 거 아니에요. 나한테 대고 팔아달라. 자선사업가예요? 자선사업 하세요? 그런 거 아니잖아요. 왜 대체 이 수많은 구간을 놔두고 이 종목에 하필 또 여기다가 매달리세요? 이 모든 매매할 수 있는 순간을 가지고 왜 하필 남들 다 파는 데다가 매달리세요? 왜 거기다 대고 붙으세요? 이 구간이 계속 지켜봤는데 아이고 올라가네 아깝다, 아이고 올라가네 아깝다 봤는데 아이고 올라가네 아까워요? 그래서 참으셨어요? 아이고 내 참았는데 올라가네, 참았는데 올라가네. 참으셨으면 끝까지 참으세요. 왜 여러 번 참았는데 왜 이제 와서 못 참고 매매를 하세요? 한 번 참은 종목은 계속 참으세요. 한 번 참은 종목은 계속 참으세요. 이거밖에 없어요. 종목이 2200개가 있는데 이 종목에 그렇게 매달리 목숨 걸고 있어야 돼요? 한 번 참은 종목은 보지 말고 다른 거 돌리세요. 이렇게 출발할 만한 거 바닥에서 많잖아요. 앞으로 이렇게 될 만한 거 여기 첫 번째 참기 전에 모습으로 들어가서 거기에 있는 종목을 매매를 하세요. 이렇게 될 수 있는 종목을 골라서. 왜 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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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에 남들 팔 때 거기 가서 도저히 못 참고 매매를 하시는 거예요 대체. 이 습관부터 교정을, 습관부터 바로 잡으세요. 너무나 잘못된 습관이에요. 이거 절대로 돈 벌 수 없어요. 이렇게 계속 하시잖아요. 제가 장담하는데 절대로 돈을 벌 수 없고 마지막에 반드시 0으로 끝납니다. 신용 같은 거 써가지고 반드시 0으로 끝나고 마이너스 빚더미 신세 분명히 앉을 겁니다. 왜? 나 원금 복구해야 된다고 또 무리할 거거든요.
뼈 빠지게 다른 데서 벌어서 온 거 다 여기로 다 날릴 겁니다. 장담합니다. 100%입니다. 이건. 이 습관 교정하지 못하면요. 절대 이 주식에서 돈을 버는 비율은 극히 적어요. 5%라고 치면 이런 습관, 이런 매매를 하신 분들은 이 5%에 절대 들 수 없어요. 제로예요. 이건 무조건이에요. 잠깐 잠깐 어떤 승리를 할 수 있어요. 그러나 결국에는 어느 한 종목 때문에 마지막에 9승 1패를 해서 마지막 1패 때문에 다시 원위치 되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참았으면 참으세요. 이 많은 수익 구간을 놔두고 왜 꼭대기 넘는, 물론 이게 나중에 벗겨낼 수 있겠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낮은 확률에 자꾸만 베팅하려고 하지 마세요. 희망이 있죠. 무슨 이거 종목 뭐 게시판이나 가보면 희망이 있죠. 이거 나중에 크게 뭐 10,000원 갈 거다. 아, 희망이 있죠. 희망 없는 종목이 어디 있어요? 희망 없는 종목이면 누가 매수를 해요? 확률이 낮잖아요. 로또 840만 분의 1. 희망 뭐야? 당첨 확률은 낮지만 누군가 일주일에 한 번씩, 일주일에 10명씩은 당첨되잖아요. 낮은 확률을 잃은 경우에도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왜 낮은 확률을 추구해요? 높은 확률도 지금 널렸는데, 지천에 깔렸는데. 카지노가 승리하는 비결이 뭐예요? 카지노가 51대 49로 승리를 하는 거잖아요. 이 51 때문에. 시간은 오래 장기간 레이스를 보이면 결국에는 승리한다는 이 대수의 법칙에 의해서 승리하는 거잖아요. 조금이라도 높은 확률만 계속 추구해 나가다 보면 쌓이고 쌓입니다. 그런데 확률이 낮은 쪽에만 자꾸만 눈 돌리면 나머지 확률 높은 쪽에서 했던 거 다 무용지물이에요. 다 날라가요. 제발, 제발 조금이라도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매매만 하세요. 확률을 높일 수 있는 매매만 하세요. 제발요. 돈을 벌고 싶으시면, 원금 복구하고 싶으시면 반드시 버릴 건 버리세요. 내가 계속 이거 이렇게 계속 보게 돼 있어요. 내가 아쉽기 때문에. 아이고, 내가 봤던 건데 계속 올라가. 하려고 했던 건데 올라가. 하려고 했던 건데 올라가. 자꾸 보게 돼 있어요. 눈 돌리세요. 의식해서 눈 돌리세요. 내가 다시 이걸 마우스를 클릭할 것 같다. 다른 거 이거 아예 지워버리세요. 차라리. 공부 삼아서 나는 참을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보시되, 난 이렇게 끝까지 참다 참다 못해 끝에 매수할 것 같다, 이런 성격이다, 지워버리세요. 쳐다보지 마세요. 쳐다보지 마세요. 아시겠죠? 습관을 반드시 바꾸셔야만 돈을 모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효율적인 것들, 보유하는 데 있어서 비효율적인 것들 세 종목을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지금 일단 종목명은 신라젠, 푸드나무, 그나마 푸드나무가 좀 낫네요. 린드먼 아시아예요. 자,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라젠. 자, 신라젠은 지금 시장이 어때요? 시장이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는 과정이에요. 시장에서 5조 원을 차지하고 있는, 코스닥에서 5조 원을 차지하고 있는 대형주잖아요. 시장을 추종을 해야 돼요. 시장을 어느 정도 추종을 반영을 하고 추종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못하고 있어요. 그렇죠? 시장보다 약세예요. 시장의 모습을 추종하고 있지도 않아요. 뭐예요? 약하다는 거예요. 이미 바닥에서 10,000원 밑에서 15만원까지 16배에 가는 시세를 냈어요. 이미 이 종목은 10조 원까지 찍고 갈 만큼 가서 시세가 이 시가총액이 5조 원 정도로 형성이 되어가는 과정이에요. 이 형성이 되어가는 과정인데 이때 안 하고 왜 지금 매매를 해요? 자리를 잡는 과정입니다. 대형주가 중소형주에서 대형주로 가는 과정에서 자리를 이미 잡은 겁니다. 이때 폭발력이 있겠죠. 당연히 상장하고 폭발력이 있었잖아요. 신라젠. 대형주가 돼서 자리를 잡은 겁니다. 이제 기관 외국인들이 들어올 만큼 다 들어와 있고 나갈 만큼 다 나와 있어서 얘를 필수적으로 보유하는 펀드도 생겼고, 응? 포트 구성이 이미 대형주에서 자리 잡혀버렸어요. 포트 구성이. 이런 것들은 폭발력이 적어집니다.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매매에서 개인 투자자가 가장 중요한 효율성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자산이 뭐 수조 원이에요? 수천억이에요? 수백억이에요? 아니잖아요. 많아봐야 1억에서 5억, 많아봐야 진짜 큰 자금 굴려봐야 이 정도고, 그렇죠? 대부분 1,000만 원에서 5천, 1,000만 원에서 1억 사이잖아요. 그 이하인 분도 많으실 테고, 수백만 원 투자하시는 분도 많으실 테고. 이 소액으로, 이거 증시 전체로 보면 굉장히 아주 초소액이에요. 극히 소액이에요. 이 소액을 운용하는데 효율성마저 없으면 어떡해요. 수많은 매매 종목이 있습니다. 시장에는 2200개의 수많은 종목이 있어요. 효율성을 따져서 기회비용 따져서 골라야죠. 얘가 안 좋다고 얘기하는 게, 얘가 못 올라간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같은 시간 대비 더 폭발력 있는 걸 하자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미 주가가 어느 정도 형성돼서 시장도 못 따라가는 종목을 버리시고 얘가 73,500원에서 내가 보유가 90,000원이에요? 90,000원까지 17,000원 정도의 갭이 있는데 다른 데서 1,700원어치의 갭을 10종목으로 메꾸세요. 그게 훨씬 빨라요. 중소형주로, 중소형 세력주로 쪽으로 메꾸세요. 효율적으로. 제가 해드릴 테니까. 하여튼 요거는 매도하시고 교체하는 걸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푸드나무. 자, 그나마 푸드나무가 지금 보유하고 계신 것 중에 좋은 상황입니다만 무거워요. 뭐 29%씩 움직일 때가 있긴 하지만 무거워요. 지금은 거래가 크게 터져주지 않으면 사실 장담할 수 없습니다. 박스권은 오랜 기간 만들 거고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까지 시세가 정착이 되지 않았어요. 정착이 되지 않았고 공모가조차도 24,000원 공모가조차도 지금 돌파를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여기서도 지금 공모가에서 밀리는 거예요. 적어도 공모가 위로 안착을 해서 거래도 좀 활발한 수준을 보여주면서 해야 이 종목을 매매할 만한 그런 상황이 펼쳐질 겁니다. 지금은 시세가 정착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최저가 18,500원도 깨러 내려갔다 올 수도 있어요. 시가총액 1,400억이에요. 시가총액 700억 불어 갔다 와도 누가 뭐라 할 수 없어요. 이거. 근데 이 종목을 어디서 잡으셨어요? 또 여기서 잡으셨잖아요. 상장하는 첫날 아니면 둘째 날에 35,000원에 잡으셨잖아요. 첫날일 가능성이 높아 보이네. 그쵸? 여기까지 가는 거 기대하지 마시고 일단은 돌파해서 안착해서 거래 실리고 위에서 놀 때까지 이렇게 논다면 다시 접근하면 되니까 지금은 당장은 기대하지 마시고 기회 줄 때마다 찔끔찔끔 올라올 때마다 매도를 해서 교체하시는 게 바람직해 보입니다. 그냥 시원하게 다 날리셔도 좋아요. 제가 이 35,000원에 대한 갭, 23,000원에서 12,000원에 대한 갭이잖아요. 이거 1,200원씩 10번만큼 해서 다 메꿔 드릴 테니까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조금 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조금 더 확률이 높은 거 항상 확률적으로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조금 더 확률이 높은, 조금 더 폭발력 있는, 조금 더 주포 매집 상태가 양호하고 이탈 없고 이제 매집이 완료돼서 출발하는 단계에 있는 것들로 효율적으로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얘가 나쁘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 아니고 얘보다 훨씬 좋은 종목이 최소한 수백 개는 된다는 거예요. 최소한 100개는 넘어간다는 겁니다. 얘 대안책으로 더 좋은 종목, 그걸로 교체하시는 게 바람직하다는 거. 어차피 현금이니까, 어차피 현금으로 만회해서 만들어서 가면 되니까요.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린드만 아시아인데, 이건 더 무거운 거죠. 이건 신라젠보다 무거워요. 신라젠. 이건 더 무거운 거. 이건 가장 무거운 건데, 자, 상장하고 나서 한 번도 제대로 된 시세를 주지 못했어요. 이때 잠깐 올라간 거 말고는. 이때도 뭐 시원하게 올라온 것도 아니죠. 뭐 5,000원에서 뭐 7, 8,000원 올라가는 거, 다른 종목이 뭐 하루 이틀 만에도 날아갈 수 있는 건데, 그쵸? 이거 아직도 바닥 잡지 못했다고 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언제 올라갈 수도 있지만 또다시 내려간다고 해서 4,600원 깨고 또 내려가서 나중에 자리 잡아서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요. 이렇게 가다가 또 한 번 내려가서 이렇게 잡아서 또 똑같은 풍경이 또 펼쳐지고 이렇게 올라온다고 해서 이상하지가 않아요. 충분히 그럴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여긴지 여긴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즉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확률. 자신할 수 없다는 거예요. 이 종목에 대해서. 이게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까지 10,000원까지 한 방에 빠르게 갈지, 빠른 시간에 얘가 기다림 효율성이 있는 종목인지 지금은 판단할 수 없고, 이 종목 자체가 무거운 종목 스타일이에요. 어떤 거? 뭐 상장 초기에는 굉장히 활발하고 일자리 테마가 일어났을 때는 DSC 인베스트먼트나 TS 인베스트먼트 같은 거는 굉장히 거칠게 움직이긴 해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무거운 종목에 속합니다. 이거 뭐 또 하나 있잖아요. 아시아 투자 뭐 하여튼 있잖아요. 뭐 투자회사 같은 거는 무거운 편에 속해요. 그런 거 지금 할 때가 아닙니다. 나중에 관련 정책이 나왔을 때 거래가 강하게 터졌을 때부터 하셔도 늦지 않아요. 차라리 그 시간 동안 다른 걸로 많이 하시다가 거래가 터지고 이 종목을 접근하셔도 되죠. 물론 이걸로 안 해도 되고, 할 종목이 많은데 뭐하러 이런 거에 매달려요. 비효율적인 거에. 매도하시고 교체하세요. 뭐든 간에. 이런 것들은. 더 좋은 상황 만들어 드릴 테니까. 제가 상한가 비율이 높은 게, 제가 작년에도 수십 개의 상한가가 나오고 올해도 지금 벌써 두 달도 채 안 지났는데 상한가가 굉장히 많아요. 이럴 수 있는 것은 폭발력이 있는 종목을 주로 하기 때문입니다. 한 방에 끼가 있고 폭발력이 있고 주포가 매집이 많이 돼 있고 매집이 완료된 단계에서 이탈 없는 종목 중에 출발 단계에 있는 종목, 다 해먹고 나가려는 종목이 아니라 출발 단계에 있는 종목에서 매매를 주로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철저히 무거운 종목 배제하고, 출발 단계에 있어도 무거운 거 많아요. 끼 없는 거 많습니다. 끼 있고 폭발력을 갖춘 그 세력의 특징을 이해를 하고 있는, 주포의 특징을 이해하고 그 종목이 들어가 있는 주주 구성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 종목들, 평상시 거래, 호가, 진입, 유출입 다 오랜 기간 관측해서 이해하고 있는 종목들 위주로 들어가기 때문에 상한가 비율이 높은 거예요. 그래서 상한가까지 홀딩을 하는 경우가 많은 겁니다. 왜? 상한가 갈 수 있으니까. 지금 얼마 전에도, 이틀 전에, 3일 전에도 현대건설을 그냥 상한가까지 보세요 라고 했던 것도 매집주였잖아요. 현대건설을 매집해가지고 여기 현대건설을 매집해가지고 어쨌든 이게 지금 최근 상한가니까 상한가가 하도 많아가지고 이날도 그렇고 2월 1일 설 전이잖아요. 이날도 그렇고 아니 안 건드리고 그냥 두시라고 했잖아요. 이때부터 아예 이때부터 아침부터 아 이거 상한가 갈 수 있으니까 그냥 지켜보세요. 그냥 팔지 마시고 아침 시작하자부터 그랬잖아요. 왜? 이 종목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상한가 가는 거 다 왜 이렇게 중간에 아이고 이거 떨어지면 어떡해 잘라먹지 않잖아요. 갈 종목이니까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요. 이 종목에 대해서 폭발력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만 제발 하시는 게 훨씬 낫지 않을까요? 신라젠 물론 이렇게 나중에 신라젠도 갈 수 없다는 건 아니에요. 대규모 자금이 들어오고 하면 갈 수 있어요. 그러나 확률 자체가 떨어진다는 거예요. 지금 상태에서는 이미 다 시세가 나왔고 이것도 물론 시세가 나온 거 물론 시세가 아까처럼 신라젠처럼 나왔다고 해서 다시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것도 기존에 시세 많이 나왔던 거예요. 그러나 그 종목의 특징에 또 고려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특징을. 아무런 이해 없이 그냥 종목이 거기까지 가겠지라는 막연한 심리로 매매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개인 투자는 한정된 자금이기 때문에 효율적인 매매를 추구하시기 바랍니다. 기회비용 생각하셔서 폭발력 있는 매매, 적어도 한 번 터질 때 상한가는 끝까지 닫아버릴 수 있는 정도의 힘을 가진 종목을 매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을 잘 이해하셔야만 바닥부터 어느 정도 시세를 줄 때까지 내가 먹을 만큼 먹을 수가 있을 겁니다. 네, 반드시 반드시 매매 교정하시고 공부 많이 하셔서, 그리고 어차피 가입하셨으니까 잘 따라오시면서 방송 들으시고 장중방송 열심히 참여하세요. 장중방송 PC로 못 들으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유튜브 방송 매일마다 주소 드리니까 요거 열심히 참석하세요. 틈틈이 시간 날 때마다 들어오셔서 질문, 궁금한 거 질문하시고 계속 계속 틈틈이 배우려는 자세가 있으신 분들이 돈을 더 법니다. 장중방송 활용하시고, 저는 항상 마이크를 잡고 있으니까 활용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이왕 가입하신 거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사인들 정확히 놓치지 마시고, 놓쳤으면은 혹시 내가 놓쳤다 하는 거 검색 한번 해보시고, 그래도 모르겠다 하시면은 접속하셔서 질문하고 다시 일 보러 가시고, 점심시간 화장실 갈 때도 잠깐 들어올 수 있잖아요. 주소 하나만 클릭하면 되는데, 그렇죠? 주소 보내드린 거 클릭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하셔서 매매 습관을 완전히 교정하셔서 올해는 조금 기존 종목으로 좀 힘드셨던 건 이제 가입하셨으니까 원금 복구하셔야죠. 다 당연히 원금을 잃으셨으니까 들어오셨겠죠? 원금 복구 시켜 드릴 테니까 다시 대신에 철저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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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존의 매매 습관을 확실하게 버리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고, 자, 종목은 끝났네요. 네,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